계약서 하나 잘못 썼다가 내가 평생 모은 돈 5천만 원을 통째로 날린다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 전국 곳곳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민간 임대주택 사기. 누구나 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신다면 최소한 이 사기만큼은 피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급증하고 있는 민간 임대주택 사기의 실체를 알려드립니다. 최근 전세 대란, 월세 부담 증가로 인해 청년 신혼부부 은퇴한 시니어까지 임대주택을 찾는 수요가 폭증하고 있죠. 바로 그 틈을 타서 신종 사기 조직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30년 장기 거주 가능, 10년 후 분양 전환, 시세보다 30% 이상 저렴. 이런 말 혹하셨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최근 주요 피해 사례. 30대 신혼부부가 임대주택 계약금 5천만 원 납부. 알고 보니 임대차 계약서가 아닌 조합 출자 계약서였음. 계약금 환불 거부 이후 연락 두절 잠적. 피해 유형. 광고 단계. 문자, 블로그, 카페 등을 통해 10년 장기 거주 분양 가능 광고. 공공임대처럼 보이게끔 꾸민 민간 홍보물 유포. 현장 방문 시점. 모형주택, 정장 차림 직원, 곧 마감됩니다. 식의 심리 압박. 보증서 발급 예정이라는 말로 신뢰 유도. 계약서 서명 시점. 임대차 계약서가 아닌 조합원 가입 동의서, 출자 계약서로 서명 유도. 이후 환불 불가, 법적 보호도 어렵게 되는 구조. 실제 피해 규모. 최근 2년 반 동안 관련 피해 190건 이상. 계약금 평균 수천만 원대. 피해자 연령 20대 신혼부부부터 60대 은퇴자까지 다양. 1. 계약서 제목과 문구를 반드시 직접 확인할 것. 임대차 계약서가 아닌 출자 계약서, 조합가입 계약서일 경우 즉시 중단. 2. 보증기관 확인은 실제 서류로 검증할 것. 곧 발급 예정이란 말은 믿지 마세요. HUG, LH, 국토부 등 공식 사이트에서 보증번호 직접 조회 필요. 3. 계약 전 LH 국토교통부 민간임대사업자 등록 여부 확인. 민간임대 등록 시스템 확인 필수. 4. 지금 아니면 못 들어옵니다. 식의 말에 조급해지지 말 것. 진짜 공공임대주택은 먼저 오라고 하지 않습니다. 서명은 반드시 집에 돌아가 48시간 숙고 후 결정. 당신이 계약한 건 임대주택이 아니라 조합투자 상품입니다. 이 말 들으셨다면 이미 너무 늦은 겁니다. 우리가 아는 임대계약서가 아니었습니다. 출자금 계약, 법적 보호 없음, 환불 불가, 그리고 평생 모은 돈 5천만 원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급증 중인 민간 임대주택 사기, 특히 조합형 출자 사기 수법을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전세 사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을 조용히 휩쓸고 있는 건 전세 사기가 아니라 임대인 줄 알고 계약했는데 조합 출자로 둔갑된 신종 주택 사기입니다. 주요 피해 구조. 홍보관, 문자, SNS 광고 통해 10년 거주 분양 전환 가능이라며 유혹. 임대차 계약서인 줄 알고 서명했지만 사실은 조합원 출자 계약서였음. 계약 해지 시 환불 거부 연락 두절.
법적 보호 전혀 없음. 실제 피해자 사례. 신혼집 마련 위해 5천만 원 계약금 납부. 착공 지연 홍보관 폐쇄 연락 두절. 간신히 연결된 관계자는 이렇게 말함. 계약금이 아니라 조합 출자금입니다. 사업 어려워서 못 돌려드립니다. 작년 대비 피해자 수 40.5% 증가. 2년 반 동안 피해 상담 190건 이상. 피해자 2명 중 1명은 환불도 못 받음. 계약 전 반드시 확인해야 할 5가지. 계약서 상단 제목 확인. 임대차 계약서인지 조합 출자 계약서인지. 조합원 가입이라는 문구 보이면 즉시 중단. 분양계획서의 작은 글씨 확인 필수. 본계약은 조합원 출자에 관한 사항이라는 문구 있는지 확인. 임대사업자 등록 여부 직접 조회. 민간임대주택 포털 통해 조회 가능. 보증 예정이라는 말은 무조건 의심. 실제 보증서 사본 확인 안 되면 절대 계약하지 말 것. 계약서 지참 후 법률 전문가 사전 검토 필수. 계약금 5천만 원 돌려받을 수 있을 줄 알았죠? 하지만 그 돈은 임대계약금이 아니라 조합 출자금이었습니다. 법의 보호도 없고 환불도 불가능한 신종 민간 임대주택 사기, 지금 대한민국 전역에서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신혼부부 은퇴자 청년층 모두에게 꼭 필요한 내용입니다. 지금 민간 임대주택 계약을 위장한 신종 사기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임대계약서라고 믿고 계약했는데 사실은 출자 계약서였다는 것을 나중에야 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알았을 땐 이미 늦었죠. 계약 해제도 안 되고 환불도 못 받는 상황이 전국에서 현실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피해 데이터 요약. 최근 2년 반 사이 상담 접수 190건, 2023년 46건, 2024년 85건, 2025년 상반기 벌써 59건. 전년 대비 40% 이상 급증. 피해자 절반 이상이 계약 해지 불가 환불 실패. 주요 피해 유형. 임대계약금으로 알고 계약했지만 사실은 조합 출자금. 건설 부지도 확보 안 된 상태에서 계약. 사업계획 승인조차 받지 않은 상태에서 계약 진행. 계약서 내용은 출자 계약임에도 직원은 임대계약으로 설명. 소송에도 회복 가능성 거의 없음. 민사, 시간 오래 걸림, 실익 없음. 피해를 막기 위한 필수 확인 항목. 해당 사업의 사업계획 승인 여부 직접 확인. 구청시청 도시과주택과의 문의 필수. 아직 승인 전입니다라는 말 나오면 절대 계약 금지. 계약서 제목과 내용 전부 확인. 임대차 계약이 아닌 조합 출자 계약이면 위험. 조합원 가입 계약서 문구 있는지 반드시 확인. 계약 전 반드시 서면 보증 내용 확인. 보증 예정이라는 말만 믿고 계약하지 마세요. 실제 보증서가 없으면 법적 책임 전혀 없음. 토지 확보 여부 확인. 사업부지 미확보 상태에서 조합 모집은 명백한 불법.
계약서에 계약 해지 시 환불 조항 있는지 확인. 10년 살고 분양받을 수 있는 임대 아파트라는 말에 현혹되어 계약금 5천만 원을 송금했습니다. 하지만 계약 후 몇 달이 지나도 착공은 없었고 홍보관은 문을 닫았고 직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객님, 그건 임대계약금이 아니라 우리 조합 출자금이었습니다. 계약서 맨 끝에 아주 작은 글씨로 본 계약은 조합원 가입 및 출자금 납부에 관한 것. 이 한 줄이 김 씨의 모든 재산을 묶었습니다. 지금도 혼자 민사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 대상도 아니고 보증도 없고 회복 가능성은 사실상 제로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민간 임대 사기는 임대 계약서인 줄 알았는데 조합 출자 계약이었다는 것이 핵심입니다. 서류 한 장 차이지만 환불 여부, 법적 보호 여부, 재산의 생사를 가릅니다. 신혼부부, 은퇴자, 1인 가구 부모님께 꼭 공유해주세요. 계약 전 이 내용을 모르면 당신도 피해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댓글, 공유로 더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5천만 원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